야, 이씨. 하단 털라고. 좋다. 좋다, 좋다. 아하. 야, 이씨. 아, 나 진짜. 야, 저게 맞아. 와, 이씨. 오늘도 되게 또 조용하네. 일요일이라 조용한가? 깨 마시는 분이 많이 없나? 에이, 깨 마시는 분이 없으면 내가 시비 걸어야 되는데. 오, 뭐야. 아니, 리터 이분 B등급 따셨네? 아니, B등급? 아니, 세상. 랭크 B? 헐. <laughs> 아니, 언제 또 B를 따셨어? 아, 동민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첫 판부터 빡세게. 들어가자. 쫄지마, 쫄지마. 어우, 진짜. 그렇지. 야, 쫄지마, 쫄지마. 아, 쫄지마, 쫄지마. 아이씨. 복수한다. 여태까지 서름을 다 복수할 거야. 집중해, 집중해. <laughs> 느낌표. <laughs> 집중해, 집중해. 야, 이씨. 와, 이씨. 나도 느낌표. <laughs> 아, 나 진짜. 집중, 집중. 아, 왜 잡아?
아, 참나. 집중해, 집중해. 아이, 너무 질렀다. 아이, 브레드님 안녕하세요. 집중, 집중. 오지마. 오지마. 야이씨. 하단 털라고. 좋다. 좋다, 좋다. 아하. 아, 아, 올렌이요? 아유, <laughs> 올렌 더 잘 못하는데? 아, 집중, 집중. 내 그만큼 당했던 서러움을 갚아야지. 야, 이씨. 아, 나 진짜. 참나. 야, 씨. 와, 씨. 좋다. 아유. 좋지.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물음표 뭐야. 야, 저게 맞아. 와, 씨. 와. 야, 진짜. 어? 빡세네. 봐주는 게 없구만, 이씨.
와, 씨. 나 진짜. 아, 정말 짜증나. 아니, 이 양반은 언제 비가 됐어? 집중해, 집중해. 오케이, 좋아. 집중하자, 집중하자. 아, 씨. 나이스. 야, 집중하자. 야, 달콤하게 잡아보자. 그래, 접근을 못하게 하지, 접근하기. 멀리, 근거리를 못하게. 아이씨, 진짜. 아, 빡세네. 와, 나 미치겠네, 진짜. 와, 씨, 하단 미쳤다, 진짜. 야, 야, 숨, 야, 숨 좀 쉬게 해줘라. 나 참나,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 이게 뭔 게임이야. 야, 이거 10분은 걸렸나, 게임? 와, 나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와, 대박.